19번째 과정은 이면 넣기 이틀입니다. 여기서는 이면 넣기를 차근차근 이끌기에서 어떻게 사용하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이면 넣기를 하려면 결론이 이면 문장인 추론이 필요하죠. 혹은 이면 문장으로 바꿀 수 있는 추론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면 넣기를 시작을 하면 들여쓰기와 함께 그 차근차근 이끌기에서 숫자를 덧붙여 나갈 때 숫자 위에 별표를 붙여줍니다. 이건 이제 우리가 새로 덧붙인 전제에서 얻은 것들이라는 걸 뜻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우리가 이면 넣기를 시작할 때 이면 앞말인 C를 이제 새로운 전제로 추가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C를 통해서 얻어낸 것들은 이렇게 들여쓰기와 별표로 표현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차근차근 이끌기를 쭉 하다가 이제 이면 뒷말인 D를 이끌어내면 이 과정은 일단 한 단계가 끝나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들여쓰기를 풀고 이제 여기서는 4 별표부터 이제 D를 찾아낸 그 과정까지의 이면 넣어 한 다음에 C면 D이다 해서 원래 추론의 결론이 이끌어져 나옴을 보여주고 이제 이게 마땅하다는 걸 보여주고 끝 써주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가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가번 문제는 다음 추론이 마땅하다는 것을 차근차근 이끌고자 한다. 다음 밑줄 친 곳에 어울리는 말을 써 넣으라고 하고 있습니다. 3번 문제 보겠습니다. 1. 만일 우리가 원칙이 있는 현실주의자가 되어야 한다면 우리는 혁신안을 고수해야 한다. 2. 만일 우리가 원칙 있는 현실주의자가 되어야 하고 또한 혁신안을 고수해야 한다면 우리는 혁신을 결코 미루어서는 안 된다. 3. 우리는 원칙 있는 현실주의자가 되거나 원칙만 있는 이상주의자가 되어야 한다. 따라서 만일 우리가 원칙만 있는 이상주의자가 되어야 한다는 주장이 옳지 않다면 우리는 혁신을 결코 미루어서는 안 된다. 밑줄 친 것은 차근차근 이끌기의 과정 중에 어떤 곳을 빈 곳으로 놔두고 밑줄을 쳐놨습니다. 그럼 그냥 차근차근 이끌기를 해볼게요. 일단 들여쓰고요. 4 한 다음에 별표하고 이면 넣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기역은 이제 이면 넣기를 시작했으니까 결론 문장에 있는 이면 문장에 이면 앞말을 써놓으면 될 겁니다. 여기서는 우리는 원칙만 있는 이상주의자가 되어야 한다는 주장은 거짓이다가 될 겁니다. 옳지 않다면이니까요. 그리고 5 별표하고 들여쓰기 여기서도 해야 되고요. 그리고 4로 3에서 이거나 없애. 우리는 원칙 있는 현실주의자가 되어야 한다. 6 별표 5로 1에서 이면 없애. 우리는 혁신안을 고수해야 된다. 7 별표 5와 6에서 이고 놓아 우리는 원칙 있는 현실주의자가 되어야 하고 우리는 혁신안을 고수해야 한다. 8 별표 7로 2에 이면 없애. 우리는 혁신을 결코 미루어서는 안 된다. 이게 그 원래 추론의 결론에 있는 이면 문장의 이면 뒷말입니다. 이제 된 것 같습니다. 그럼 9, 4 별표에서 8 별표까지로 4 별표와 8 별표에 이면 넣어 만일 우리가 원칙만 있는 이상주의자가 되어야 한다는 주장이 옳지 않다면 우리는 혁신을 결코 미루어서는 안 된다. 끝. 이렇게 해서 원래 추론이 마땅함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정답은 그 중간중간에 우리가 적어 넣었던 것들이겠죠. 여기서는 정답이 기역은 이게 될 거고요. 우리는 원칙만 있는 이상주의자가 되어야 한다는 주장은 거짓이다. 그리고 니은은 이렇게 될 거고요. 디귿, 리을, 미음 이런 식으로 되겠죠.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